안녕, 하린이, 수린이. 잘 잤어? 요거는 할머니가 우리 하린이를 위해서 읽어주는 사이언스 북이야. 자, 그러면 우리 하린이를 위한 책, 이리저리 움직이는 공기, 바람에 대한 책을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이 책은 이리저리 움직이는 공기, 바람. 가만 있어봐. 이게 뭐야? 전부 나뭇잎이지. 여기도 나뭇잎이 있었지. 나뭇잎. 어, 나뭇잎들이 막 이렇게 공기 중에 떠 있네. 그 슉 바람이 부는 것 같지 않아? 그치? 자, 바람에 대한 얘기를 한번 봅시다. 짠! 자, 여기에 나오는 이야기들. 휘! 바람이 휩쓸고 지나가요. 나뭇잎과 모자가 바람에 날아가요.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오는 걸까요? 오, 하린아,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오는 것 같아? 음, 저기 하늘에서? 아니면 산에서? 바다에서? 음, 한번 봅시다. 바람은 어디에서 불어올까요? 오, 여기는 산에서 휙 불어오는 것 같다, 그지? 그리고 여기는 휙 언덕 너머 들판에서 불어오는 것 같고. 공기의 움직임을 바람이라고 해요. 바람은 산속이나 골짜기에서 불어와요. 바다나 들판에서 불어오기도 하지요. 바다에서 불어오는 공기, 바람을 한번 볼까? 따뜻한 공기와 차가운 공기. 땅과 바다는 낮 동안 뜨겁게 달구어져요. 그러다 밤이 되면 차갑게 식지요. 낮에는 왜 뜨겁게 달구어지지? 땅과 바다가? 낮에는 그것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바로 태양이 있기 때문이지. 태양이 있으니까 낮이 되면은 태양이 떠가지고 뜨겁게 달구어주는 거야. 달구어진다는 말은 뜨겁단 얘기지. 응? 자, 그런데 밤이 돼서 태양이 싹 사라지면 차갑게 식어요. 그래서 공기는, 공기, 우리가 하, 숨 쉬는 공기야 이게. 하, 공기는 따뜻하면 부풀고 차가우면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앉아요. 이렇게 막 위로 올라가는 공기, 아래로 내려오는 공기, 이렇게 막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다 보면 막 서로 뒤엉키면서 이게 바로 바람이 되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바람이 부는 거예요. 자, 지구의 바람. 지구바람, 지구바람은 아주 세차게 흐르는 공기의 줄기예요. 자, 요게 지구예요. 지구에는 우리가 살고 있지요. 하린이는 이쪽, 할머니는 이쪽. 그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 지구 이 표면에는 바람이 막 이렇게 불어요. 지구 표면 전체를 감쌀 만큼 넓은 지역에서 바람이 계속해서 이렇게 불어요. 자, 이렇게 빙글빙글 한번 돌아보아요. 공기가 얼굴을 스치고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요. 휙휙휙휙 하면은 바람이 삭삭삭삭 나는 거지. 지구도 하루에 한 번씩 빙글빙글 돌지요. 그때 지구 바람이 지구 표면을 스쳐 지나가지요. 음, 지구가 도니까 그때 주변에 있던 공기들이 이렇게 휙휙 같이 움직이면서 바람이 이루, 생겨나는 건가 봐. 음, 자, 무역풍. 무역풍이라고 하는 거는 지구 바람에 속하는데 지구 겉에 이렇게 도는 바람이지. 옛날에 커다란 돛을 단 무역선은 배, 무역선은 무역풍을 따라서 항해를 했어요. 이 한결같은 무역풍이 바닷길을 열어준 셈이죠. 그래서 무역풍은 이렇게 거의 비슷한 방향으로 이렇게 흐른대. 그래서 배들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일 수가 있었던 거야. 그리고 또 제트기류라는 바람이 있는데 이 제트기류는 기다란 띠 모양으로 세차게 흐르는 지구바람이에요. 빠르게 흐른다는 거야. 바람이 세겠지, 그지? 음, 십 킬로미터 높이에서 지구 표면을 휩쓸고 지나가요. 음, 그러면 제트기류는 굉장히 높은 곳에서 부는 바람이구나. 바람의 속도가 일 초에 삼십 미터 이상 되는 매우 빠른 바람이래요. 제트기류는.
음. 자, 또 무슨 바람이 있나요? 와우, 예쁜 나뭇잎들이 막 춤을 추네, 바람에. 자, 또 국지풍이라는 바람이 있는데 이 바람은 어, 이렇게 한정된 지역에서만 부는 바람이래요. 그러면 하린이 있는 미국에서 부는 바람, 할머니가 있는 한국에서 부는 바람, 이렇게 곧 있는 곳의 지역에서만 부는 바람, 그런 바람도 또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바람에는 우리가 어, 바깥에 나가서 연도 날리고 또 나뭇잎들이 이 바람에 이렇게 휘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하고 나뭇잎을 굴리고 그리고 머리카락을 또 휘 흩날리기도 하죠. 하린이도 바깥에 나가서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머리가 휙 날리는 거 해본 적 있지? 그지? 그렇게 바람은 우리 머리도 흔들고 그러네요. 바닷바람. 자, 무더운 여름 한낮에 바닷가를 거닐어 보아요. 바다에서 땅으로 시원한 바닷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와요. 봐, 여름이다, 그치? 더운 여름. 바다에서 바람이 슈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서 우리가 땀이 흐를 때 식혀주지요. 바닷가에 부는 바람은 밤이 되면 방향, 방향이 바뀌어요. 낮에는 바다에서 시원한 바람이 부는데 해가 지면 깜깜한 밤이 되면 땅 위의 공기가 차가워져서 차가운 곳에서 따뜻한 곳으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분대. 그러니까 낮에는 바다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밤에는 땅에서 바다로 바람이 불어가고 그러나 봐. 그치? 그래서 어, 공기는 따뜻하면 위로 올라간다 그랬지. 차가우면 밑으로 내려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이 밤이 되면 바다 공기는 천천히 식기 때문에 아직 따뜻해. 근데 땅 위의 공기는 어, 빨리 식어서 차가워. 그래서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이렇게 가고 따뜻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돌면서 바람이 부는 거래요. 음. 자, 와, 이제 무슨 바람이야? 와, 무서운 바람이다. <gasps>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부는 것 같아. 그지? 태풍과 회오리 바람이야. 태풍은 북태평양의 따뜻한 바다에서 생긴 작은 바람이 모여서 커진 바람이에요.
그리고 해마다 여름이면은 우리나라를 찾아와 큰 피해를 주지요. 태풍이 오면 자동차보다 빠른 바람이 세차게 분답니다. 태풍이 많이 불면 나무가 막 부러지고 막, 응? 막 건물에 붙어 있는 것들이 떨어져 나가고 막 지붕이 덜컹덜컹 유리창이 덜, 덜컹덜컹 막 이래. 어, 그런 태풍도 있고. 와, 이거 봐봐. 이거 돌면서 올라가는 회오리 바람이네요. 이 회오리 바람은 소용돌이 치는 바람이에요. 소용돌이, 이렇게 휘휘 도는 거를 소용돌이라고 그래. 하늘에서부터 땅까지 이어진 공기 덩어리가 소용돌이 쳐서 빙글빙글빙글빙글 도는 깔때기처럼 보여요. 회오리 바람은 팽이처럼 세차게 돌면서 지나가요. 그래서 이 속에 들어오면, 예? 여기에 휩쓸리면 나무든 집이든 남아나는 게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바다에서 일어나는 회오리 바람을 용오름이라고 해요. 왜냐면 요게 이렇게 용처럼 생겼다고. 용이 올라가는 것처럼 생겼다고 해서 용오름이라고 해요. 용이 뭔지 알아, 하린아? 용? 용? 굉장히 큰 동물? Dragon. Dragon이지? Dragon. 자, 그 다음. 와우. 여기 여자애가 뭘 날리고 있네? 뭐야? 연이지. 쫙 줄에 매달아가지고 연을 날리고 있네. 자, 긴 연줄을 꼭 쥐고 전기줄이나 나무가 없는 벌판으로 가요. 연을 하늘로 던지고 힘차게 달려요. 연이 바람을 타기 시작해요. 휘! 연이 하늘 높이 올라가요. 와, 연 이렇게 달리면서 날리면 굉장히 신나고 재밌어. 나중에 어, 할머니랑 기회 되면 한번 연 날려보자. 짠! 오늘의 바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끝! 음, 음, 오케이. 짜란. 야, 얘가 뭐 날리고 있어? 휘 해서 어, 연이 없네? <laughs> 연이 어디로 사라졌다, 그지? 여기는 나뭇잎이 날고 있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 이리저리 움직이는 공기, 바람 이야기 끝. 재밌었어, 하린아? 나중에 또 더 재밌는 이야기 읽어줄게. 오늘은 이만. 할머니 얼굴 보고 바이!